즐겁게 보셨나요? 네. 저희 김조한 감독님하고 이제 차태현 배우님, 유연석 배우님 모시고 바로
귀엽다.
예, 안녕하세요. 김조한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크레딧 올라오고 조금 시간이 됐는데 늦어서 죄송하고요. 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관객 여러분께 힐링과 웃음을 드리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런 게 마음에 닿았다고 하면 정말 큰 의미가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날씨 좋은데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변의 친구분들과 가족분들에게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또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뭐 찍으면서 많은 힐링이 됐는데 보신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돌아가시는 길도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laughs> 루니 엉아 유연석입니다. 네. 아이고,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가가 <laughs> 지금 <laughs> 신이 났어. <laughs> 아니 진짜 이렇게 영화관 돌아보니까 뭐 가족분들이 많이 보시고 또 아가들도 다 보고 하니까 참 너무 뿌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또 잔잔한 메시지들이 있는데 또 아이들한테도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요. 저도 영화를 찍으면서도 영향을 받아서 실제로 유기견도 입양해서 지금 키우고 있고, 그래서 오늘 보신 분들도 좀 그래도 저희가 만든 영화를 보시고 조금 작은 마음의 어떤 변화라도 생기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촬영할 때 참 좋은 기억들이 많아요. 네. 물론 촬영 전에는 동물이랑 촬영하니까 어렵진 않을까 이런 걱정들도 했었는데, 오히려 촬영할 때 우리 주인공 경공들의 컨디션을 봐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들도 강아지들 보면서 이제 힐링하면서 즐겁게 촬영 마쳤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관객분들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고, 오늘 마지막이라 제가 주저리 주저리 말이 좀 많은데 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날씨 많이 따뜻해졌는데 주말 즐거운 시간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관객분들 위해서 특별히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저희 사인 포토카드와 멍뭉이 띠를 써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뭐 <laughs> 08년생인데 저를 좋아하는 분이 우리 애가 07년생인데 사실이길 바랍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저는 저기 그 여행 가방을 들고 오신 분한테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행을 오신 것 같은데 그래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멍뭉이 티셔츠 입고 있는 아이한테 예, 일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태훈이 형 편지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